나는 C에 처박혀야겠다. B로 갈까? 어? 어디로 갈까?
얘는 그걸 시켜야죠, 지금. A다.
B로 가? C로 가?
아이고.
형님, 지금, 아, 그게 디모인이 아니라서 B 가면 어중간한데?
그래, C로 갈게.
형님, 그러면은 C 붙어요, C. 내가 가서 양각 잡게요.
응, C에 처박힐 거야.
예, 예. 일로 가라고, 일로.
구축 보고 내가 C에 처박힐 테니까 가서 스파다라고 했더니 알겠대. 9번, 10번 라인 가서 개발, 하라고 했어. 잘했지?
예, 예.
잘했네요. 잘했네요.
다행히 일본 놈이 아니었나 보네. 아, 씨, 못 알아들으면 어쩌나 했네.
<laughs>
들어와, 들어와, 갈아줄게. 뭔 소리야, 들어와.
빨리 들어가요. 캡보러 가잖아.
풀가속이야.
어허.
오호, 막 들어오네. 뒤질라고. 그래, 그래, 줘, 줘. 던져, 던져, 좋아. Thank you.
우미. 저것들 겁나게 쏘는데.
미친놈. 일로, 일로, 일로.
저 다 갈렸어. 나한테.
예.
비행기.
나도 갈았어요, 이제. 또 간다, 그쪽으로.
오라 그래. 대공 세팅도 있어. 풀대공이야.
오케이, 디모인.
디모인이다. 오케이.
레이더 쓰라고 하면 레이더 써줄게.
예, 예.
써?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나 아직 자리 안 잡았어요. 더 올라가고.
디모인 옆으로 빠졌어요. 우리가 각을 좀 더 벌려야 돼.
더 올라가갖고 자리 잡고 나서 좋아서. 좀 이따 머리를 좀
일단 소나 먼저. 심하다.
심하다. 이따가 쏠 거예요, 지금.
소나라 겁나게 길어. 디모인이다.
예. 좌우도 있네. 육봉 나빠라, 씨발야!
심하 이제 나갔어요.
심하, 죽나, 죽나, 죽나!
어려운 날
뭐라?
아, 오케이.
나이스.
참 잘하고 있어요, 나. 소나 때문에 너는 다 걸려, 엄마. 자, 이제 레이더다. <laughs>
뒤졌다. 뭐래?
이제 레이더야.
씨, 안 꺾어.
36초. 빨리 잡어.
그러면 안 꺾어.
30초. 어라.
4명이 참 죽여야 되겠다.
야, 뒷모인 잡어, 빨리.
쏘고 있어요, 지금.
쏘고 있어요. 팔이 좀 짧아.
하나 쏘고 있는데 안 맞춰. 씨. 뭐라고?
꺼졌어, 이제.
근데 왜 쟤 계속 보지? 그래, 거기다, 거기다, 거기다.
포 쐈나 보지.
뭐야?
파이어!
뭐냐? 야, 얘네 가운데로 들어와.
가운데로요? 네. 형님 올라와요. 올라오면 되지. 올라와 버려요 그냥. 아, 디모인 다 잡았는데 씨.
저 디모인 먼저 잡어.
얘네 들어오나?
못 잡았어. 아, 디모인.
아, 쌌어요, 쌌어. 죽게 돼 있어. 나도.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와, 한 방 맞췄나, 죽어.
잡았다. 얘네 안 들어오나? 들어오는 거야 안 들어오는 거야?
와, 돌아버리겠네.
저 나왔다. <laughs> 저 뻘뻘 뭐야. 187피. 얘네 지금 갖고 지금 뭐 하는 거지? 나이스.
아, 다 참 힘들다. 아, 애들 안 나오네.
나오는 거야 안 나오는 거야?
안 나와, 안 나와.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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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저 차 박혔어, 애들. 아, 나오네, 나오네.
야, 여기에 뭔 구축 있나 본데?
다시.
좌우.
레이더 켜봐요 형님.
좌우, 좌우, 좌우.
아, 좌우. 쟤 죽겠네. 그냥 나가서 죽여버립시다.
좌우 불났어.
그냥 나가도 돼요. 나도 같이 올라가는데 금방 녹여버리면 되지. 레이더 레이더 레이더.
레이더 안 해도 돼.
무사시 죽이냐? 어뢰방하러 가야지.
뭐야, 무사시 저 찡긴 거야?
예, 어뢰방하러 가고 있어요.
뭔데 나한테 와서 이렇게 다 헌납을 해.
아, 좋겠다.
에식스나 잡아야겠다.
나가야 돼요 형님 지금.
아, 우리 CV 봐라. 세 편대 간다.
<laughs> 쟤 뒤졌네. 쟨 뒤졌다.
<laughs>
살 수 없다. 나가야 돼. 그러니까 나한테 죽지 뭘 글로 올라가고 그래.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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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이씨. 아,
어?
무리했다.
너무 무리했다. 아이씨, 무리신고.
내가 죽였어. 스타를. 내가 죽인 거 아니지?
형님 죽인 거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 야마토가 쐈어요.
야마토가 쓴 거야.
무사시가 쏜.
어, 갑자기 나는 이 아군 공격을 중지하라 떠갖고
너무 무리신고. 무리신고했어. 가까워서 그래, 가까워서.
부포에 맞았나 보다, 네가.
안 되죠, 쉴드.
아, 나는 저놈이 죽을 줄 알고 난 저기 들어가고 꺾을 생각에 한 건데 저놈이 안 죽고 나와갖고 선박을 해버리네.
아예 안 맞는데? 아니, 이거 개사기인데? 아, 쉴드는 아예 안 들어간다. 쉴드 때문에.
아, 간지러.
뭐야, 이 사기패.
쟤네 피 말리겠다. 타이어가 다 쓸어버리겠는데?
아, 트리피츠 이거 다 깎아먹고 앉았네. 이거 캡하고 있는 거. 아, 아이씨.
인기 있는 대로 다 뒤져, 나한테.
쟤네 지금 방어작 하는 것 같아. 방어작. <laughs> 틀피 때문에. 라이트닝 들어온다. 또 레이더 키고 라이트닝 잡아버려요, 저거.
불나서 내려.
와, 데미지가 왜 이래, 이거.
라이트닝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가면은 디모인한테 옆구리 털려요.
뭐야?
거기서 후진 놓고 쏘면 돼요, 후진.
후진 넣었어, 이미.
얘 엔진 나갔다.
디모인 나온다, 디모인.
엔진 나갔다. 엔진 나갔다. 엔진 나갔다. 정지, 정지. 엔진 나갔어요. 정지. 예,
내가 쏜 거 아니야?
디모인 나가요. 디모인 나가. 형님, 이제 형 전진 가야 돼. 형님. 옆으로.
싫어, 안 나가.
나가면 안 된다고? 야, 어뢰
내가
안 나가.
죽겠다. 어뢰 죽겠다.
요, 이 새끼, 디모인 욕심 부렸어, 너.
야.
그 말이 안 나왔어야지.
맞네.
누가?
하나, 하나.
디모인.
안 나가.
너무 욕심 부렸다. 디모인 진짜. 살짝만 가네. 아니, 죽었다. 누구 죽이려고. 무사시 잡으러 가려고.
내가 지금 비행기 20대 갈았어. 안 가.
아, 잡아 죽었다. 뒤지고. 저 네 경기로 이제 무사시를 잡으러 가겠지. 뭐 좌우 잡으러 가는 거야? 예. 무사시를 잡으러 가야지. 아, 그걸 또 먹으려고. <laughs> 징하다.
나는 임무 끝. 내 딜은 29,100개 못했어. 비행기만 20대 갈아.
응. 그러면 할 일 한 개. 비행기만 올라가.
이제 죽으면 돼?
죽어야지 뭐.
아니요, 죽으면 안 돼요, 형님. 네, 집에 가야 돼요.
알아서 무사시 불 좀 낼게. 안 보여도 대충 쏜다.
아,
과연 타이어가 맞나요?
자, 들어갑니다.
예, 들어가세요, 형님.
어이, 수고했어. 내일 봐요.
예.
응. 대박, 누구 거예요?
어, 나 2등 했어.
우리가 1, 2, 3 쓸었네.